네, 안녕하십니까 제비님들, JB가든센터 나무의 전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꽃밭에 나와 있죠. 요즘에 저희가 또 인스타를 시작을 했습니다. 원래 예전부터 했었는데 요즘에는 좀 새롭게 영상도 찍어보고 하고 있으니까 참 보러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저희가 그 인스타에서 릴스로 이 루비아나벨에 관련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때 인기가 굉장히 좋았었는데요. 저희가 이 앞에 영상에서 스트롱아나벨과 핑크아나벨을 저희가 이 할인 판매를 하면서 이런 이벤트를 한번 해봤었습니다. 그때 이런 전화가 너무 많이 왔어요. 루비아나벨은 안 하나요? 벨라라가자 시리즈는 안 하나요? 이렇게 연락이 너무 많이 왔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큰맘 먹고 대표님께 승인을 받아냈습니다. 바로 이 루비아나벨을 똑같이 할인 판매 그리고 증정품까지 한번 드리는 걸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제가 지금 루비아나벨 밭에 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굉장히 이쁘죠. 루비아나벨은 핑크아나벨에 비해서는 키가 살짝은 작게 나오면서 꽃 색깔이 굉장히 진하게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. 말 그대로 루비 색깔을 띠는 아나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이쁜 꽃이 산도나 기후에 상관없이 우리 집 정원에서는 이 색깔 그대로 핀다는 것을 특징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추위에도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디나 우리나라 어디든 식재를 해도 굉장히 잘 산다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특급 이벤트입니다. 루비아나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냥 아무거나 자꾸 들었는데 나무가 막 딸려 같이 올라오네요. 네, 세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올해 이만큼이었던 나무인데 이 아나벨은 특징적으로 어떤 것이 있냐, 이 전년도 가지에서 보통 나오는 게 아니고요. 이런 전년도 가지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이런 밑에서 새순이 뻗어 올라오는 게 이 아나벨 수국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아나벨 수국은 당년지 개화 수국이죠. 올해 나온 가지에서 꽃을 피는 품종이기 때문에 무조건 봄에 짧게 잘라 주셔야지 꽃이 잘 핀다고 볼 수가 있는데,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은 어떻게 될까요? 봄에 심었을 때는 짧게 잘라야지 잘 큰다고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되냐? 최대한 짧게 잘라주는 것이 아니고 꽃대 정도만 제거를 좀 해서 비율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나무를 보내드리게 된다고 하면은 어떤 식으로 해드리냐? 저희가 전지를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드릴 겁니다. 아깝죠? 아까도 어쩔 수 없습니다. 나무를 살려야 되니까요. 왜냐면 꽃대를 달고 보내게 되면은 부러질 수 있는 확률이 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전지를 해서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거를 얼마에 하냐? 원래 4만원인 제품을 35,000원에 저희가 할인 판매, 딱 이 영상이 나오고 나서 일주일만 하겠습니다. 일주일만 하고 여기 그때 당시에도 보내드렸던 사은품 킹오브브라반트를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그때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솔직히 수량이 이제 많지가 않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바로 주문해 주셔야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두 가지의 수종을 35,000원에 좀 저렴한 금액에 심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이지 않나 싶고요. 이렇게 꽃이 많이 폈는데 이 기념으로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냐, 저희가 또 여기를 다 밀어버릴 겁니다. 예, 어제 물을 줬기 때문에 살짝은 꽃이 누워져 있는데 여기를 다 밀어버릴 이유가 뭐냐, 물을 잘 들어가게 하고 이 공기가 잘 통하게 함으로써 나무를 잘 키워놔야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, 우리 제비님들에게 잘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를 다 밀기 전에 좀 기념적으로 영상을 찍어보고자 한번 영상 찍어보면서 이벤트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이 영상은 편집을 안 하고 나갈 거기 때문에 무편집으로 나갈 거기 때문에 그냥 바로 올려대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